이 영상은 십오 세 미만의 어린이는 시청하기 부적절할 수 있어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합니다.
유하 구독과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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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우와, 이게 뭐야? 야, 이거 스토리 같은 건가? 우와, 어, 뭐야? 진짜 스토리야. 헐. 뭐야, 힙해. 뭐야, 뉴진스 약간 스타일인데? 착장이? 약간 스토리 있어. 이거 뭐야? 우와, 귀여워. 엄마, 엄마 갓. 우와. 전기인데? 공격! 나 저 토끼귀 생겼어요. 보여요? 아, 화살 없나? 화살 없네. 피해. 잘 피하면은 내가 이길 듯? 왜냐면은 우리 애들이 다 때려줄 듯. 야! 엉덩이 찌르기! 엉덩이 찌르기! 엉덩이 찌르기! 엉덩이 찌르기! 엉덩이 찌르기! 피, 피통이 엄청 크네. 킹치만 우리 애도 세? 뭐야, 왜 레이저 나와요? 뭔데, 이게 뭔데? 아야! 돌았나? 아, 근데 이거 그 뭐지? 저거, 저게 있어가지고 저 뭐, 뭐, 아, 뭐야. 말이 안 나와. 제한 시간이 있어갖고 빨리 죽여야 돼, 이거. 어, 왜 안 돼? 아! 죽어줘! 이게 답이네. 어디 갔어? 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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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나와! 파이오! 화이팅! 밥 좀 먹을게. 잘한다, 파이오. 우리 파이오는 얼음 스킬도 있어요. 불 포켓몬이지만 얼음 스킬이 있지만 피통이 작아요. 싸워. 베비뇽. 어그로. 베비뇽? 아이고, 고고. 나, 아, 그거 올 때가 아닌가? 여기도? 피통이 너무 큰데? 나와, 베비뇽.
야, 아직 안 되네. 아, 씨. 파이오가 피통 있다가 파이오가 가라! 근데 얘, 얘도 전기인데? 전기 전기! 가라! 발선이! 발선이? 네, 은근히 십 분이 은근히 길다. 이거 잡겠다. 이거 잘만 하면. 내가 이제 내 피지컬만 괜찮으면 잡겠네. 가라! 치코리타! 우리 치코리타 세거든요? 나만 잘 피하면 돼. 내 피통만 잘, 에, 저, 저거, 저거 유도야? 야, 치코리타! 얘 나 쫓아오는데? 뭔가 이상하다. 아이고, 자자자. 나 밥 좀 먹을게. 얘 나 쫓아올 때 네가 때려야지. 야, 뭐, 나 미끼야? 토끼귀 단 거부터 좀 미끼 같긴 해, 내가. 어우씨, 깜짝이야. 공격해, 공격! 화살 좀 만들어 올걸. 넌 죽었다. 아이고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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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빈형, 배빈형 싸워, 배빈형. 밥 먹, 밥 먹고. 배빈형? 배빈형? 너 에임이 안 좋지만 가까이선 때릴 수 있잖아. 그래, 그거야. 얼려, 얼려. 잘한다. 밀어붙여. 아이고, 내, 나는 도망가야겠다.
베비뇽 그거야. 잘한다, 잘한다. 내가 어그로 끌게. 미인계, 미인계. 나 여기 있지롱. 베비뇽? 베비뇽 때려. 때려, 때려. 할 수 있지? 어, 얼릴 순 없니? 얘 자꾸 나 쫓아오는데? 잘한다, 베비뇽. 나만 쫓아와. 내가 믿기긴 한데. 아이고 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 얘 좀 빡친 듯? 가라! 치코리타! 치코리타도 속박할 수 있지? 묶어버려. 묶어. 어이구, 도망가. 진짜 잘 도망가야 돼, 나. 치코리타 왜 저러지? 에이, 너무, 나 너무 좋아하는데, 제가? 잘 서니? 먹을 거 없나? 아이고, 아이고. 잘 서니? 잘 서니, 너 뭐해? 너 전투민족이잖아. 너 되게 사나웠었잖아. 왜 제 앞에서는 사납지 못한 건데. 에! 죄송합니다. 늦었다. 내가 손수 죽여줄게. 아, 그렇다 이거지? 어딨어? 감히 나만 쫓아와? 어? 나만 쫓아와? 너 거기 걸렸구나. 너 거기 낑겼구나. 예! 별거 아니군.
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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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, 유하 구독과 좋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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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